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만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자, 연초부터 시작된 이 코로나 시국이 벌써 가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래 지속되면서 사람들은 어떤 방식으로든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나름의 의미를 부여하고 해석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동안 기독교를 핍박하던 중국을 심판하고 이단인 신천지를 심판하고 동성애자들을 심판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나 편협한 생각이었음이 곧 밝혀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삼천여만 명이, 삼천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생겼고 그 중에 현재까지 구십육만 명이 넘는 사람이 벌써 사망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 독실한 기독교인들도 있었고 목사님들도 계셨고 선교사님들도 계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야말로 종교를 가리지 않고 인종과 국가를 가리지 않고 누구에게나 걸릴 수 있는 공기 같은 존재였습니다. 바이러스에 노출된 사람들은 누구라도 걸릴 수 있는 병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예요. 심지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설교하던 그 교회 목사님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어요. 그 교회 성도들도 집단 발병이 돼서 뉴스에 나왔더랬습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에게 닥친 자연재해나 질병이나 사고를 볼 때 그것을 하나님의 심판과 경고로 받아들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해석들이 당장, 당장은 우리의 삶을 좀 더 긴장시키고 영적으로 더욱 열심을 내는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그것들은 우리의 신앙을 망가뜨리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받아들이기에는 이 세상에 심판이 너무 많아요. 이 지구는 일 년 내내 쉴 새 없이 어마어마한 자연재해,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진과 화산이 일어나고 태풍과 해일과 홍수와 가뭄이 지구 곳곳에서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어요. 때로는 엄청난 규모의 화재와 산불로, 때로는 엄청난 쓰나미로 수만 명, 수십만 명이 희생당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질병이나 전염병은 말할 것도 없어요. 지금 의학기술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질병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외에도 너무나 많아요.
아니, 무슨 하나님이 그렇게 걸핏하면 세상을 심판한다는 겁니까? 이쯤 되면 하나님이 분노 조절 장애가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해석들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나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요나서는 사 장밖에 안 되는 정말 짧은 성경책입니다. 어, 성서신학에서는 어, 요나서를 예언서라고 구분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나서는 다른 예언서와는 조금 다른 어, 책입니다. 성격이 좀 다른 책이에요. 요나서를 한번 읽어보시면 예언서라기보다는 잘 구성된 단편소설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승전결의 완벽한 구조들을 가지고 있어요. 위기도 있고 반전도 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하고 재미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일부 성경학자들은 요나서를 예언서가 아닌 문학작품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요나서는 네 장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꼭 시간을 내서 처음부터 끝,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해주시기를 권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간단하게 짧은 줄거리를 훑어가면서 말씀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나를 부르셔서 메시지를 건네주십니다. 야, 당장 가서 저 니느웨에 가서 그 도시를 내가 심판하기로 했다는 이야기를 전해주어라. 그런데 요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철천지 원수였기 때문이에요. 그 도시를 멸망시킨다는 소식이 너무 기쁜 소식인 겁니다. 요나의 생각에 이 니느웨를 멸망시킨다는 소식을 미리 가서 전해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그렇게 전해주었다가 그 사람들이 회개하면 안 되잖아요. 멸망해도 마땅한 니느웨 그냥 멸망하게 내버려 두고 자기는 도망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니느웨가 아니라 엉뚱한 곳 다시스로 도망을 하는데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가 없었어요. 바다에서 풍랑을 만나고 하나님이 자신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요나는 스스로 바다에 뛰어듭니다. 그런데 그 바다에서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요나를 통째로 어, 집어삼켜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며칠씩 살아있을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묻지 마세요. 어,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그런 과학적인 사실이 아닙니다. 하여튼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내게 되는데 그 물고기 뱃속에서 뭘 했냐면 간절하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드렸는지 모르지만 그 회개의 기도를 하고 나서 물고기는 요나를 다시 무트로 뱉어놓습니다. 요나는 그 길로 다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니느웨는 다 돌아다니는 데만 한 사흘 정도 걸리는 큰 도시였어요. 하지만 요나는 그것을 하루 만에 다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게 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보면 그만큼 뛰어다니면서 전한 것이 아니라 대충 전한 거예요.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한 게 티가 나는 겁니다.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곳곳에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나 여기 하나님 명령에 순종한 걸로 끝냅시다 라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충대충 전한 말씀을 듣고도 니느웨 사람들은 엄청난 회개를 하기 시작합니다. 왕을 비롯해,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이 금식을 하고 몸에 재를 뿌려가면서 진심으로 회개를 해요. 그리고 그걸 보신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멸망시키기로 한 계획을 취소합니다. 요나가 이걸 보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멸망을 취소할까봐, 그럴까봐 멀리까지 도망갔었던 요나 아닙니까? 결국은 하나님 뜻대로 다 되어버린 거예요. 예언서를 보면 보통 예언자들은 하나님께 굉장히 순종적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 수시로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화를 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에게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아요. 오히려 요나를 붙들고 어떻게든 그 마음을 돌이키려고 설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나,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설득하기 위해서 재미난 장난을 하나 하셔요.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그 언덕에서 요나는 니느웨가 어떻게 멸망하는지 보려고 초막 하나를 짓고 거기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는데 그 초막 옆에 박넝쿨을 하나 자라게 만듭니다. 박넝쿨은 금세 자라서 그 초막을 완전히 덮었어요. 그래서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그 그늘 밑에서 요나는 기분이 잠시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벌레가 그 박넝쿨을 갉아먹고 하루아침에 바짝 말라 시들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엄청나게 뜨거운 바람이 불어서 더워서 미칠 지경이에요.
자, 이런 사소한 스트레스가 요나를 폭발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킨다는 니느웨는 멸망하지도 않고요. 지금 당장 더워서 죽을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모든 상황이 짜증나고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화가 났던지 하나님께 차라리 죽는 게 사는 것보다 낫겠습니다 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요나를 나무라지 않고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십 절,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성읍 큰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으로 요나서는 끝이 나요. 그 이후의 이야기는 없어요. 사실 요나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 구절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끌고 온 거예요. 요나서를 기록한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 요나서를 읽는 모든 사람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바로 이 십 절과 십일 절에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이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한 사람이라도 더, 아니 모든 사람을 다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부모들이 말 안 듣는 아이들을 훈육하면서 종종 이런저런 말로 엄포를 놓습니다. 너희들 또 한 번만 이러면 아주 혼날 줄 알아. 너네 또 한 번만 싸우면 아주 혼이 날 줄 알아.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부모의 속마음은 뭐예요? 아이를 정말 무섭게 하고 겁먹게 하고 혼내주는 게 목적이, 목적이 아니라 아이들이 싸우지 않고 착하고 바르게 자라게 하는 것이 부모의 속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이 수많은 심판의 경고의 말씀은 바로 그런 뜻이에요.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엄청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러한 경고의 말씀의 행간에는 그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묻어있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그런데 요나는 그걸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가 났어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저 니느웨 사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원수 같은 니느웨만큼은 심판받기를 원했습니다. 요나가 불순종했던 것도, 도망했던 것도, 니느웨에 와서 대충대충 말씀을 전한 것도 지금 끝까지 하나님이 돌이켰다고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언덕에 올라와 초막을 짓고 니느웨의 심판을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도 결국은 그 마음속에 니느웨에 대한 너무나 큰 미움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죽어 마땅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처사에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니느웨가 어떤 나라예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아시리아의 수도예요. 원수의 나라입니다. 우리 민족을 멸망시켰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저 사람 때문에 죽었어요. 자신의 형제 자매들이, 자신의 동포들이 니느웨 사람들 때문에 죽었어요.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해도 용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옥을 가도 시원찮을 사람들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고 사랑을 받는다는 걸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예언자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그 마음속에는 지금 분노와 미움이 가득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의 모습에도 그런 요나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참 믿음 좋은 사람들이 교회에 많아요. 그런데 그렇게 믿음 좋으시고 거룩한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온갖 걱정과 미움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몇 년 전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슬람을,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 한국에 점점 많아지는 것을 보면서 걱정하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슬람교 사람들이 한국교회를 갉아먹고 결국은 한국교회가 이슬람 때문에 멸망할 것이다. 대한민국이 위험하고 한국교회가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얼마 전부터 동성애자를 합법화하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한국교회가 위험해질 거라고 교회적인 차원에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제는 대한민국 공산화될까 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대한민국 공산화되면 한국교회가 핍박을 당할 거고 한국교회가 위험하고 한국 이 사회가 위험하게 될 거라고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 이렇게 걱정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쉽게 망하지 않습니다. 쉽게 안 무너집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예요. 그렇게 해서 무너질 것 같았으면 벌써 무너졌죠. 어떻게 교회가 이천 년을 이어올 수 있었겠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보일 때마다 보이는 족족 가서 잡아 죽였던 그런 시대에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받고 죽었지만 그래도 교회는 멸망하지 않았어요. 교회가 정말 두려워해야 할 것은 다른 종교가 부흥하고 세상이 타락하고 교회가 핍박당하는 상황이 오는 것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이 없어지는 걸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고 전해주는 모습으로도 정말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에 사랑의 메시지는 전해주지 못할 망정 분노와 미움의 메시지만 자꾸 전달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주변에 철천지 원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별로 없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살았을 때 원수라고 이야기할 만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여러 가지 미움들을 쌓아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소위 말하는 영적 전쟁이라는 이름으로 온갖 혐오들을 키워나가고 있어요. 기독교 삼 대 혐오가 있습니다. 이슬람 혐오, 동성애 혐오, 공산당 혐오. 조금 싫은 게 아니라 아주 치를 떨면서 싫어해요. 근데 심리학에서 보면 이런 혐오 현상은 공포심 때문에 생겨나는 거랍니다. 두려움 때문에 혐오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을 혐오하게 된다는 거예요. 뱀을 두려워하는 마음들이 뱀 혐오로 나타나는 것과 같은 이치예요. 만약 교회 안에 어떤 혐오가 있다면 그것은 교회가 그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두려워하고 있다는 건 이미 지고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뭘 두려워하는 겁니까? 설령 우리 앞에 악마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두려워할 게 없는 거예요. 뭐 그렇게 두려워하고 몸서리치면서 신경질적으로 알레르기적으로 물리치려고 합니까? 만약 우리 안에 어떤 혐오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걸 두려워하고 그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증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캄캄한 뱃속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요나는 그 고백을 하고 나서야 물고기 뱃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서도 요나는 변한 게 없어요. 니느웨가 구원받는 걸 보고 화를 냅니다. 입술은 여호와께 구원이 속하였다고 고백했지만 진심이 아니었어요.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 전도하면서 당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공포심을 가지고 전도하는 방법은 가장 수준 낮은 전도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한국교회의 수준을 말하는 거거든요. 문화인류학적 관점에서 보면 원시 종교는 두려움 때문에 만들어진 거예요. 자연에 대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신을 의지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렇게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고대 샤머니즘 신앙과 토템 신앙에서 별로 발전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당신 예수 안 믿으니까 지옥 간다는 말을 듣고 아이고 무서워. 지옥 안 가려면 예수 믿어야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지옥을 안 믿는 사람들이 지옥을 무서워하겠습니까? 안 무서워요. 그 사람들에게 아무리 심판과 지옥을 얘기해도 그것 때문에 겁먹어서 교회에 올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히려 교회 이미지만 나빠지는 거예요. 왜 그렇게 공포와 협박으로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게 먹히지 않는다는 걸 하나님도 아십니다. 하나님도 그걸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이 사람들은 윽박 지른다고 협박한다고 돌아오는 게 아니구나. 사랑해야 돌아오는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이제 기독교는 지옥과 심판의 공포를 가지고 전도하는 시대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그 안에서 느끼는 진정한 평안과 위로와 사랑과 기쁨을 알려드려야 돼요. 이 허무한 인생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보다 높은 차원의 하나님을 전달해야 합니다. 지금 세상은 어마어마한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데 교회만 아직도 이천 년 전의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 설득력을 잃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그들을 설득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드려야 합니다. 사실 우리들끼리 이야기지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하고 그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우리 믿는 사람들하고는 정말 한 끗 차이예요. 다른 게 없어요.
우리도 겨우 은혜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간신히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잘나서 구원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뭘 그리 목에 힘을 주고 삽니까? 너는 술 마셔서 지옥 가고, 너는 음란해서 지옥 가고, 당신은 교회를 안 나가서 지옥 가고, 당신은 죄가 많아서 지옥 가고, 그렇게 이야기할 자격이 우리에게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까지도 전부 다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마음에 설령 그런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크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이 선하셔서 악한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시겠다는데 왜 우리가 먼저 나셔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그들을 미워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만큼은 용서하지를 말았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은 우리의 오만이고 독선입니다. 만약 악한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선하신 하나님께 화가 난다면 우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우리는 그럴 자격 없다. 우리는 그런 생각할 자격이 없다. 심판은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겁니다. 우리가 할 말이 아니에요. 우리 소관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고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고난이 많은 시대예요. 사건과 사고가 많고 자연재해와 질병이 끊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 그냥 살아가는 것이 꼭 심판받는 것 같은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미 이 속이 어떤 사람에게는 지옥일 수가 있어요. 그 두려운 상황 속에서 그 이미 두려움 안에 있는 사람들, 이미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는 심판의 종교가 아니라 구원의 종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입니다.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 우리가 전할 수 있는 유일한 메시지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죄와 고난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메시지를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먼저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모두 구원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자유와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상 두려워하지도 말고 세상을 미워하지도 말고 먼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먼저 받은 이 사랑을 이 세상에 풍성하게 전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